안녕하세요, 댄청입니다.
안녕하세요, 홍 대표입니다.
뭐 다 좋아요.
음, 음,
동선 뭐 다 좋아. 근데 결국은 이게 돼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럼 사실 숫자잖아.
숫자야.
그럼 숫자 할 때는 창업할 때 뭘 고려해야 돼요?
아, 일단 내가 고정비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생각을 해야 돼. 그냥 월세, 전기세, 그냥 부가세 나갈 거고, 그쵸?
음.
그다음에 빵봉투나 이런 잡단, 잡비용 나갈 거고, 재료비 들어갈 거고.
아, 빵 비용이랑 잡다한 게 나가니까 사실 우리가 빵값을 정했을 때 그것도 고려를 해야 되겠구나.
그쵸. 빵집 가격 산정 팁 뭐 이런 거 요즘 인스타에 올라오더라고. 원재료비가 가격의 20% 언저리가 좋다, 20에서 23%, 뭐 그 이상 되면 안 된다 그러는데, 그럼 좋지. 문제는 실제로 재료비도 많이 올랐고, 그러다 보니까 30%는 봐야 돼.
사람을 많이 고용하면 인건비도 들어가야 되고 월세도 들어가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지난주에 이렇게 모임을 하나 했는데 거기에서 그 얘기가 나왔어요. 우리나라 빵값 너무 비싸고 이러면서 이제 욕을 막 하시더라고요.
<laughs> 야, 근데 솔직히 우리나라 빵은 비쌀 수밖에 없어. 아, 우리는 조리빵이거든.
근데 이제 바게트 얘기를 하면서 프랑스에선 바게트가 1유로밖에 안 하는데 이러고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마트에서 공장으로 찍어낸 건 1호지.
아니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어쨌든 바게트 가격을 통제하니까 그 가격이 유지가 되는 거지.
맞아요.
그건 이제 그랬더니 이제 또 거기서 이제 한 분이 그러는 거지. 바게트 가격을 통제도 하지만 지원도 해주고 이러길래 이제 거기서 이제 더 이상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 지원은 없어.
이거 싸우면 되겠다. <laughs> 숫자를 보면은 그러면 뭘 뭘 고려해야 됩니까? 빵 하나를 만들 때.
빵을 만들 때 이제 원가 계산을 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재료비만 놓고 원가 계산을 하라고 보통 말씀을 드려요.
아, 그래요?
다른 고정비들은 따로 거기에 나중에 엎어야 되는 게 맞다고 봐. 예를 들어서 내가 빵을 하루에 꾸준하게 200개씩 만든다고 치자. 근데 매번 200개를 만들 수는 없거든. 뭐 250개를 만들 수도 있고, 뭐 진짜 내가 몸이 안 좋으면은 200개 만들려다가도 뭐 180개 만들 수도 있고.
아니 조금 운영을 하다 보면 그리고 이제 많이 팔린 날은 좀 더 만들고 그래야지 힘줄 조절이 돼야지 나도 체력이 가지.
음, 음. 뭐 그것도 그렇고, 뭐 하다가 빵은 뭐 사고도 나니까. 그죠? 뭐 반죽이 뭐 과발효가 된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아니 뭐 조금만 피곤하면 실수해서 어떤 재료 안 넣을 때도 있고.
아, 소금 빠뜨린 경우는 뭐 허다하고. 그건 뭐. 근데 어쨌든 내가 원가는 알아야 돼. 이거 하나 만들 때. 임대료가 300만 원이다. 그럼 하루에 10만 원이잖아. 그럼 10만 원씩 이제 엎어야겠지? 그럼 내가 총 개수를 뭐 하루에 200개를 만든다고 했을 때 10만 원도 200개로 나눠. 그럼 하루에 하나당 얼마가 들어가겠지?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어쨌든 지금은 제일 그래서 뽑아내야 될 게 뭐냐면, 빵의 원가를 알아야 내가 가격을 산정할 수 있겠죠. 부가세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빵 봉투 가격, 뭐 전기세. 전기세는 사실 얼마 나올지 어떻게 알아? 그럼 1년 평균으로 해가지고 그것도 준비를 해야 돼.
뭐 할 수 없죠. 아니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에어컨도 여름 되면 더 틀어야 될 거고.
겨울 되면 난방 때문에 또 난방기 틀어야 되고.
아니 그것도 빵을 또 많이 만들면 그 열 때문에라도 에어컨 더 틀어야 될 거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뭐 이것도 내가 미리 계산을 할 수가 없잖아. 오픈 전에는.
그러니까 창업하기 전에는 뭐 알 수가 없죠.
알 수 없이 해봐야 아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은 뭐 한 150만 원에서 최대한, 그러니까 나는 보수적으로 잡는 걸 좋아하거든. 그 비용은 최대한으로 잡아놓고 시작하는 게 좋아.
거기서 남으면 thank you고 부족하면 이게 안 되잖아. 그러면 최소한 내가 매출이 얼마가 나와야 여기가 운영되겠다가 보여.
이게 나와야. 근데 또 반대로 아이러니한 거는 메뉴도 정할 수 있겠다.
메뉴도 정하고 가격도 정하고 수량도 정하는 거지.
왜냐면 사실 재료가 뭐 50원어치만 더 들어가도 빵값은 예를 들어서 몇백 원 더 받을 수 있는 빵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어느 정도 구성을 할 거냐. 아니면 진짜 박리다매로 해가지고 공수 자체를 줄이는 대신 박리다매로 해서 이걸 늘릴 거냐. 그게 가능하냐.
음.
근데 그게 내가 물리적으로 몇 개를 찍어내면서 박리다매를 불가능한 상태면은 부가가치가 부여되는 빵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럼 그건 내가 몇 개까지 만들 수 있지? 이 계산을 다 하면서 어렵네, 빵집.
와, 그러니까 빵집이 카페보다 어려운 이유가 그거야.
아니, 카페는 정해져 있잖아. 내가 어떤 원두를 어디서 납품 받아가지고 하면 한 잔에 얼마씩 나오고 이게 명확하지.
명확해. 계산이 되게 명확해. 근데 제가, 그러니까 제빵, 제과도 마찬가지야. 어려워, 그게.
음.
그러니까 변수가 너무 많은 거야. 그리고 메뉴라는 게 사실 뭐 잘 팔리는 메뉴 있고 안 팔리는 메뉴가 있잖아. 근데 카페는 다 만들어놔도 돼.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아니니까.
아, 그리고 보통 카페들은 에스프레소 베이스이기 때문에 에스프레소에다가 뭐를 더 하는 개념이니까 똑같은데 이거 빵은 어떤 빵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 프로세스가 다르고 반죽 자체가 다르니까.
음, 아니야. 그렇지. 그리고 공정 달라지고. 그리고 이 빵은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잖아. 카페나 음식점은 주문이 들어오면 만든단 말이야. 오더 베이스란 말이야, 그거는.
그러니까.
그러면 재고 관리도 내가 더 쉬워. 그리고 가격을 맞춰놓고 그냥 그대로 있으면 돼. 뭐 이렇게 변화가 별로 없어. 근데 빵은 야, 이게 조금 나가? 오늘은 이걸 더 만들어야 돼. 그러면 내가 뭘 하나 줄이고 뭘 더 만들고 이런 걸 할 때, 그럼 나는 이거를 난 한 달에 이 매출 죽어도 이만큼은 맞춰야 돼. 예를 들어서 내가 혼자 일을 한다. 나는 보통 혼자 일할 때 매출 최소 1,500에서 1,800은 봐야 된다고 보거든. 임대료가 너무 높아. 전기세도 많이 올랐고 재료값도 올랐고.
아, 그리고 우리 그때 얘기했었죠. 초기 투자 비용도 어쨌든 빼야 되고.
그럼 빼야 돼. 이거를 다 감안했을 때 최소 이만큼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20일 일한다고 하자. 그럼 하루에 매출이 90만 원이 나와야 돼. 1,800을 하려면. 근데 90만 원 맞추기가 너무 힘들거든.
그러니까 사실 부가가치가 그만큼 있는 빵을 어느 정도는 넣어야만 하고.
그리고 또 양을 충분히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모든 거는 계산은 돌아가서 네 자신을 알라로 되겠네. 내가 빵을 얼마나 몇 개나 만들 수 있느냐, 어떤 종류의 빵을 만들 수 있느냐, 그리고 내가 만든 빵 중에서 조금 더 부가가치가 있는 빵은 무엇이냐, 아니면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깔아가지고 가는 건 무엇이냐.
그리고 무엇보다 그런 건 다 떠나서 내가 만들어야 될 빵의 개수를 알게 되면은, 그러면 하다못해 내가 식빵을 하루에 50개를 만들어야 된다 치자. 그럼 틀이 최소 뭐 두 번에 나눠 뺀다고 하면 25개는 있어야 되는 거야. 대여섯 개 갖고는 어떻게 움직일 수 없는 거지.
그럼 거기에 맞는 도구의 개수도 맞춰야 되는 거고.
와, 이게 시작이 어떤 빵을 몇 개나 할 거냐에서 시작돼가지고 모든 게 다 나오는구나.
내가 숫자를, 내가 창업 전에 일어나지 않는 매출이지만 어쨌든 고정비는 이만큼이 나갈 게 내가 계산을 할 수 있잖아. 대략적으로. 정확하지 않더라도. 그치? 그걸 계산을 했을 때 내가 나와야 되는 매출이 나오거든. 그건 내가 만들어야 될 빵의 개수가 나오고 필요한 도구와 장비가 나와.
아, 이게 생각보다 창업하기 전에 어떤 빵을 할 것인지 아는 게 그 나비 효과가 엄청나구나.
엄청나. 그 전에 또 한 가지 더 해야 될 게 있어. 내가 창업을 하기 전에 지역을 선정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상권에 오는 사람들이 어디에 살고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겠지. 그럼 거기에 내 경쟁자가 있는지 알아야겠지. 경쟁사 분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회사 다닐 때 경쟁사 분석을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막상 내 가게 오픈할 땐 그걸 못해.
근데 경쟁사 분석으로 들어가기 전에 근데 일단, 와, 내가 어떤 빵을 몇 개 만들어야 되는지부터, 아, 근데 그게 경쟁사 분석에 같이 돼야 되겠구나.
같이 들어가야 돼.